주신 은혜 감사하는 오 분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로 겸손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자가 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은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 곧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며 올바른 삶에 대한 교훈을 알려줍니다. 특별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잠언은 강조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지혜는 단순히 무엇을 아는 지식이 아니라 그 지식으로 올바르게 살아내는 기술이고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혜는 실제적이고 실천적인 행동, 특별히 도덕적이고 윤리적 행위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혜는 인생을 항해하기 위해 필요한 능력들, 구체적으로 말과 행동, 관계, 감정, 다양한 인생의 문제에 바르게 대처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망망대해에서 길을 잃지 않는 가장 확실하고 유일한 방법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을 미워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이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미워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교만한 자는 자기 자신을 가장 높은 자리에 두는 자입니다. 하나님보다 그 어떤 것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생각하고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자들이 바로 교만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은 물론이고 심지어 하나님도 안중에 없기 때문에 자신의 이익과 번영, 영화를 위해서라면 과부를 비롯한 사회적 약자를 착취하는 일도 서슴지 않고 또한 뇌물을 받는 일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하는 곳, 이들이 안락을 누리고 자신의 안전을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집을 하나님께서 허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교만한 자는 결국 몰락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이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악한 꾀를 따르는 자를 미워하십니다. 여기서 꾀는 계획을 의미하는데요. 하나님은 겉으로 드러난 악한 말과 행동뿐만 아니라 드러나지 않은 내면의 악한 생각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 때문입니다. 단순히 악한 행동을 하지 않으면 죄를 짓지 않은 것이 아니라 마음의 동기와 생각이 악하면 겉으로 보기에 설령 옳고 의롭게 보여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죄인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지혜의 훈계를 달게 듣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잘못된 길로 빠지어 책망을 듣게 되면 길을 돌이킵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생명의 길로 나아옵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행동을 바로잡으려 하기에 삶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겸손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의, 의지하는 자들입니다. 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무궁한 지혜를 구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영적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자신을 낮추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나약한 행동으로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겸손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지혜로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람의 지혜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여도 하나님의 신묘막측하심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자연의 신비, 창조의 비밀도 다 알지 못하고 내일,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또한 아무리 스스로의 능력을 과시하여도 도무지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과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현실을 부정하거나 도피하지 않고 현실을 한탄하거나 비관하지도 않으며 현실을 직시하는 가운데 때와 상황에 알맞도록 바르게 행동할 수 있는 적용 원리가 바로 지혜입니다. 인생의 바다에서 표류하고 있을 때 소망의 길, 생명의 길을 알려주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이 세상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며 지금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자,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겸손히 훈계를 달게 받으며 지혜롭게 대답할 말도 깊이 생각한다는 말씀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자신의 정체성과 존재의 가치가 사람의 평가에 두지 않기에 올바른 책망과 견책을 비난이나 인신공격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겸손히 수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가에 민감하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 때문에 훈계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준다면 오히려 그런 책망을 달게 받으며 기쁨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뿌리내려 환경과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견고한 자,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하여 영적 자존감이 높은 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지혜롭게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소금과 같이 시기적절한 말은 삶의 맛을 더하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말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새로운 시각, 영적 시각을 갖게 합니다. 인생의 문제를 신앙의 문제로 바라보도록 만듭니다. 이처럼 지혜로운 대답은 근심과 걱정을 떨쳐버리고 위로를 얻고 소망을 발견하도록 돕는 아름다운 말이고 기쁨을 얻게 하는 말이기에 깊이 생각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우리의 결단과 적용입니다. 지혜는 지혜를 얻는 것은 그 무엇보다 가치가 있기에 우리는 지혜를 얻기에 힘써야 합니다. 그런데 그 지혜는 얻기 위해 부단히 애쓰고 노력한다고 갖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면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후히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악을 멀리하고 교만을 미워하며 훈계를 달게 여기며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존귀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덕을 세우고 은혜를 끼치는 지혜로운 말을 하게 하소서. 환경과 사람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만 경외하는 지혜를 더하소서. 우리 거룩한문성문교회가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진리의 길을 보여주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소서.